예, 안녕하십니까. 2018 KIBA 드림리그가 펼쳐지고 있는 연천 baseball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방송 장비를 좀 세팅하는 시간이 좀 다소 걸리면서 1이닝이 모두 끝난 2회 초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시는 분들, 또 시청하시는 분들, 또 추후에 유튜브로 또 시청해주시는 분들 너무나도 고맙고 반갑습니다. 현재 2회 초 서울 저니맨 공격이 시작되는데요. 서울 저니맨과 연천미라클, 연천미라클과 서울 저니맨의 2018 KIBA 드림리그 마지막 경기 최종전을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연천 미라클의 선발 투수는 김진호 선수고요. 1루수의 강구용, 3루수의 장재원, 그 미라클의 투수 자원들이 야수로 지금 선발 기용이 되면서 현재 연천 미라클의 수비 포메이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장재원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야수 출신이기 때문에 좀 내야에서 좀 소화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 있거든요. 아직까지 3루 쪽으로 볼이 가지는 않았지만 좋은 수비를 좀 보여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김진호 선수가 빠른 볼 투수는 아니지만 좋은 투구를 보여주면서 볼넷 하나를 주긴 했습니다만 실점 없이 안타 없이 1이닝을 잘 소화해냈고요. 자, 반대로 연천 미라클에서는 서울 전임의 최종환 선발 투수를 상대로 안타 3개를 뽑아내고 잔루 1루를 남기고 1회 말을 종료를 하게 됐는데 2득점에 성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에릭의 스윙이 파울로 벗어났고요. 2번 타자 동우혁 선수의 2루타, 그리고 3번 타자 유재혁 선수의 적시 3루타, 1타점 3루타를 만들어냈고, 이후에 김원석의 중견수 플라이, 희생 플라이가 되면서 2득점을 하고 2득점을 만들어낸 연천 미라클입니다. 자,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는데 방송 세팅 과정으로 좀 시간이 지체돼서 죄송하고요. 목소리 잘 들리는지 또 화질에 어떤 이상이 있는지 댓글로 채팅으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피드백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4구를 쳤고요. 중견수가 잡을 듯 중견수 유재혁 앞으로 조금 나오면서 플라이 처리하고 합니다. 자, 2회 초 서울 전인의 공격 원아웃이고요. 다음 타자는 6번 타자 조남현 선수죠. 예. 자, 여러분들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 채팅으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좀 확인하면서 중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연천 날씨는 매우 좋은데, 제가 서울에서 출발했을 때에도 날씨는 좀 좋았거든요. 비 예보가 있어서 약간 걱정을 했지만 그래도 오늘 날씨는 운동하기 딱 좋은, 조금 좀 뜨거운 듯한 어떤 햇살이지만 운동하기 좋은 날씨로 보여집니다. 자, 2구 받아쳐냈고요. 중견수 앞 떨어지는 안타 출루하는 조남헌. 자, 김진호 선수가 제구로 승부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좋은 제구력을 바탕으로 카운트를 잡아내는 게 주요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초구 잡아내고 있는 김진호, 스트라이크 1. 지명타자 안규영 상대로 초구를 넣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김진호 선수가 좌투수기 때문에 1루에 주자가 나가도 쉽게 뛸 수가 없거든요. 자, 3구 같습니다. 3구. 낮게 떨어지는 볼. 자, 여러분들 올해 3월부터 시작했죠. 3월 이렇게 마지막 주부터 시작한 저희 KIBA 드림리그가 오늘로써 마지막 공식전을 치르게 됩니다. 여러분들 뭐 비가 오고 또 날씨가 안 좋고 또 운동장 사정이 안 좋아서 조금 좀 수년된 경기들도 있는데 저희가 무사히 다 마치고 오늘로써 드림리그가 마무리가 되는데 주자 뛰었고요. 자, 포수 신승원이 볼을 한번 더듬으면서 제대로 송구를 하지 못했습니다. 자, 조남원 선수가 2루까지 도루에 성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희가 드림리그를 거의 전경기 중계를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한두 경기 빼놓고 저희가 다 마무리됐고, 앞으로 저희 중계 일정은 페이스북과 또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저희가 미리 공지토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드림리그가 아니라 남은 어떤 시즌 일정 동안은 프로 2군과 3군 또 혹은 루키팀과의 어떤 일정으로 저희가 중계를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윙 삼진으로 돌려내고 있는 김진호. 자, 아웃카운트 2개가 되었습니다. 전문적으로 저희 캐스터 맡아주는 친구가 또 오늘 사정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영상 촬영하고 이제 사진 찍는 어떤 담당자인데 이렇게 부족하지만 중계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중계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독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초구 높이 오는 볼.
왕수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고요. 제 이름을 제가 중계를 좀 집중하지 않아서 선수 이름을 처음 보는 선수예요. 왕수려 선수. 이름이 좀 참 수려하네요. 자, 쳤는데 파울. 자, 이렇게 카운트를 빠르게 잡아내고 있는 김진호 선수이기 때문에 타자들 상대하는데 확실히 수월할 겁니다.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주자 뛰었고 타자는 타격을 했고 중견수 유재혁이 잡을 듯 거의 제자리에서 플라이볼을 잡아내면서 3아웃 만들어내고 있는 연천 미라클입니다. 2회 말 미라클의 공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여기는 다시 연천 baseball 파크입니다. 서울 저니맨의 선발 투수는 최종완 선수고요. 자, 타석에는 강구영 초구 맞습니다. 볼. 서울 저니맨의 선수명은 제가 잘못 <laughs> 말씀드렸는데 정확한 선수명 아까 수려 선수 나왔었잖아요. 성은 황씨라고 합니다. 황수려 선수라고 합니다. 자, 타격했고요. 3루 쪽으로 자, 3루수 엄상준 선수가 파울라인 밖에서 잡아내면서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가 되는 강구용. 자, 타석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강구용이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어서 적극적으로 좀 스윙을 하는 것 같네요. 자, 7번 타자 강구용. 자, 낮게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잡아내고 있는 최종환. 어제인 선수와 장재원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기 때문에 보통 9번 타자로 나왔던 강구용 선수가 7번 타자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서 선두 타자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자, 스윙! 삼진 아웃 당하고 있는 강구용. 자, 다음 8번 타자 어제인 선수입니다. 이제 그 드림리그는 공식적인 기록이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타격에 좀 예민할 수 있거든요. 신중을 더 하고. 자, 어제인 선수도 특별히 안타를 쳐낸 기억으로 서울 저니맨과의 자, 타격했고요. 초구. 자, 유격수 깊은데 어제인 선수 자, 1루에서 아웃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기대되는 장재현 선수의 타격입니다.
조금은 헬멧 쓴 게 어색해 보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고등학교까지 야수로 활동했던 장재원이기 때문에 자, 어떤 타격을 보여줄지 저도 매우 궁금하네요. 자, 9번 타자 장재원 초구 맞습니다. 자, 오늘 최종환 선수가 낮게 낮게 제구가 좀 잘 되고 있는데 구속이 좀 빠른 편은 아니에요. 한 120대의 속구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한 118km, 116km 정도의 슬라이더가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옵니다. 자, 투나싱. 자, 낮게 들어오는 볼 파울로 커터해내고 있는 장재원. 자, 지금 무게 중심을 뒤로 두면서 스윙을 해야 되는데 오랜만에 장재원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서 그런지 좀 팔로만 좀 스윙하는 모습이네요. 자, 받쳐놓고 가볍게. 그렇죠, 그렇죠. 자, 3루 다시 한번 파울라인 밖에서 잡아내고 있는 엄상준입니다. 자, 지금 미라클 선수들은 타석에 들어서기 전에 오늘 최종환 선수의 제구가 구위가 제구가 매우 좋다라는 걸 좀 파악하고 타석에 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1회 초에 유재혁 선수가 초구를 낮게 들어오는 스트라이크 볼을 가볍게 쳐내면서 3루타로 만들어냈거든요. 자, 가볍게 스윙이 필요합니다. 자, 이번에 변화구에 속아내면서 최종환 선수가 삼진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3회 초 서울 저니맨의 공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연천 baseball 파크입니다. 네, 2018 KIBA 드림리그가 펼쳐지고 있는 연천 baseball 파크입니다. 3회 초 서울 저니맨의 공격입니다. 연천 미라클의 선발 투수는 김진호, 박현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고요. 유격수이자 1번 타자. 자, 타격했습니다. 자, 3루수 3루 땅볼이었는데 <laughs> 아쉽게 장재원 선수의 에러로 기록이 될 것 같은데요. 아, 안타로 기록됐네요. 타구가 좀 빠르면서 빠르게 좀 강습 타구가 있었는데 장재원 선수가 아쉽게 좀 에러성 어떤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자, 괜찮습니다. 이번에 뭐 오랜만에 야수로 들어온 장재원이기 때문에 자, 안 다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자, 또 온다면 좋은 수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번 타자 김태선이고요.
자, 김진호 선수가 좌투수이기 때문에 1루 주자가 쉽게 도루를 하지 못할 거거든요. 자, 타격했고요. 자, 1루수가 잡아서 자, 먼저 베이스를 터치하는 강구용. 아, 강구용 선수는 전문적인 어떤 1루수라고 하더라도 <laughs> 손색이 없어요. 약간 어떤 수비 자세의 엉성함은 좀 있다고 하더라도 어떤 포구나 이런 부분에서는 매끄럽게 경기를 좀 이끌어 나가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내야, 뭐 투수, 내야 만능으로 타격까지 해주고 있는 강구용입니다. 특히나 이제 본인의 주 직업인 투수에서 좋은 성적을 냈으면 좋겠네요. 강구용. 몸만 좀 잘 끌어올려서 한 140km 중반대까지 던질 수 있는 어떤 구속을 보여주고 있는 강구용이고요. 자, 130km 초반대까지 던지는 김진호 선수는 제구력으로 좀 승부하는 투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원아웃에 주자 2루 득점권 포지션에 나가고 있는 박현준 선수고요. 타석에는 3번 타자 김태선입니다. 자, 타격했고요. 자, 좌익수. 자, 볼을 한번 더듬으면서 박현준 선수가 원히트 원에러로 1득점에 성공하고 있고요. 아, 에러로는 기록을 안 됐나 보네요. 그냥 안타로 주자 2루에 있었기 때문에 예, 안타로 타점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적시타를 때려내는 홍성곤 선수, 아, 이제 3번 타자 홍성곤이군요. 2번 타자 김태선 선수가 적시타를 때려냈고, 자, 홍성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좌투수와 좌타자의 대결이기 때문에 김진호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죠. 자, 2구 역시 스트라이크 던지면서 투 스트라이크. 자, 주자 1루. 자, 그래도 중심 타선이기 때문에 이제 김진호 선수가 좀 더 신중을 다해야 됩니다. 자, 높이 들어오고 좀 빠졌다고 보여지네요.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윤티랑님 안녕하세요. 예. 아, 오늘 리그가 예, 오늘부로 좀 마감이 됐고요. 오늘 아마 기사가 나갈 텐데 파주 챌린저스가 리그 우승을 차지하면서 오늘 트로피와 그 시상을 좀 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로 독립리그 드림리그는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자, 타격했고요. 유격수, 아니, 중견수 유재혁이 잡아냅니다. 아웃카운트 2개 올라가고 있는 연천미라클. 예, 앞으로 그래도 아직 시즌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일본 그 독립리그 팀들이 초청이 돼서 연천에 오죠. 그리고 그 이후에는 프로 구단과의 교류전을 통해서 저희가 중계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구 타격했고요. 파울라인 밖으로 나가는 타구. 자, 4번 타자 3루수 엄상준이고요. 자, 이때 초구를 타격하면서 배트가 손상이 된 것 같습니다. 자, 2대1로 쫓기고 있는 연천 미라클의 수비가 좀 이어지고 있고요. 선발 투수 김진호 선수가 잘 던져주고 있으면서 주자 1루에 투아웃. 자, 4번 타자 엄상준 선수를 상대하고 있습니다. 제 2구. 자, 주자 뛰었고요. 자, 2루에서 아웃될 듯! 아, 이때 태그가 좀 늦었다고. 태그가 좀 늦었네요. 제가 봤을 때는 아웃 타이밍으로 봤는데 여러분 보시기는 어떻나요? 네, 어쨌든 홍성곤 선수가 아, 이때 2루에서 3루까지 다시 한번 도루를 하고 진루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자는 2번 타자 김태선이죠. 자, 우익수로 선발 주장 김태선. 자, 이번에 타격했고요. 투수가 잡아서 1루수에게 1실점 하고 내려오는 연천 미라클입니다. 3회 말 미라클의 공격으로 돌아오겠습니다.